음. <laughs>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김민경입니다. 네. 아, 벌써 이천십팔 년이 다 가고 있습니다. 네. 너무 분위기 잡았나요? 뭔가 좀 색다르게 해보려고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했는데 <laughs> 느낌이 안 사는 것 같아요. 아, 쫄병아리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네. 아, 이천십팔 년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계신지를 모르겠는데, 음, 저는 오늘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여러분들 댓글 읽으면서 어, 올 한 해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음, <clears throat> 목이 많이 쉬었죠? <laughs> 노래방 갔다 온 것도 아닌데 이렇게 쉰지 모르겠어. <clears throat> 아, 제가 이천십팔 년에 제일 잘한 일, 그게 아마 유튜브를 만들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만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진짜 많은 음식들을 했네요. 제가 이렇게 요리를 많이 할 거라고 <laughs> 생각 못 했는데, 아, 정말 우리 쫄병아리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좋은 에너지 그리고 응원해주지 않-, 않으셨으면 전 이만큼도 못 왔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음, 음, 아, 치즈 감자. 이거
여기요. 뭐 좋은 일 있음?
어, 어, 여기 좋은 일 있대요. 자, <laughs> 자, 여기 댓글을 보면요. 음, 김수민 님인데, 언니 영상 볼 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언니가 한 주 수고했어 힘들었지 라고 나한테 말해주는 것 같아서 볼 때마다 울컥울컥해요. 이상하죠 저? 진짜 매주 힐링 시간이 기다려집니다. 음, 오, 감사해요 언니. 항상 몸 챙기면서 일하세요. 간략히 라고 해주셨는데, 간략히는 그냥 그거구나. <laughs> 자세히 보기 간략히인데. <laughs> 어, 너무 창피하다. 네. 간략히 쓴다고 하신 건 줄 알았어요. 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예전에 같이 이제 문세윤 군과 같이 이제 저희가 맛녀석 촬영 갔다가 솔직하게 네 명이서 앉아가지고 이제 촬영이 아닌 그냥 저희끼리 앉아서 이렇게 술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세윤이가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지금 말고 좀 힘들었을 때, 어, 그때 이렇게 유명하지 않고 근데 결혼은 했고 가장으로서 뭔가 조금 지쳤을 때였는데 자기가 정말 열심히 일하고 돌아오는 길에 음악을 하나 들었대요. 수고했어 오늘도라는 노래를 들으면서 눈물이 났대요. 어느 누구도 나한테 오늘 수고했다라는 얘기를 아무도 해주지 않았는데 음악에서 뭔가 받은 그 위로가 컸던 것 같다고, 자기는 그냥 다른 거 필요 하나 없고 그냥 수고했어 이 말이 자기는 너무너무 간절했던 것 같다고 그 얘기 딱 듣는 순간 저도 그랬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느낀 거, 얼마나 많은 일들이 다 각자가 가장 힘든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럴 때 누구에게 위로받고 싶고 나 힘든데 알아줬으면 좋겠고, 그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역할을 해주고 싶었고, 그리고 그렇게 느끼셨다고 해서 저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어, 제 마음도 약간 좀 짠하니 찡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도레미 제라블님이 헐, 썸네일 보자마자 소리 지르며 들어왔어요. 치즈, 내 최애 음식 잘 보고 갈게요. 십일월 한 달도 화이팅! 이렇게 해주셨고요. 음, 밤에 일 끝나고 집에 들어와서 침대에 누워가지고 제 영상을, 제 영상을 보기보다는 <laughs> 여러분들 댓글을 봐요. 제 영상은 제가 계속 찍고 계속 몇 번 봤기 때문에 여러분 댓글을 보면서 아, 오늘은 어떤 분들이 글을 올렸지? 오늘은 몇 개나 올라왔지? 막 이렇게 확인을 하죠. 어... <laughs> 이고은님이 와 맛있겠다 크크크크 토핑들을 저렇게 크크크크 미리 접시에 부어놓고 돌려서 무치면 편한데 크크크크 그래서 재밌었어요 화이팅. <laughs> 어, 제가 이렇게 뿌렸죠 위에서. 그러니까 사람이 음, 머리를 써야 되는데 되게 단순해요 제가. 그래서 보이는 대로 뭔가 어떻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그런 게 좀 부족하긴 한데 내년에는 좀 더 능숙한, 근데 제가 또 능숙하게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 저만의 그 매력이 좀 약간 어설프면서 이렇게 허당기 있으면서 약간 좀 그런 게 제 매력이 아닐까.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귀여움. 네. 자, 그리고 타코야끼. 아, 타코야끼 편 재밌지 않았습니까? 아, 진짜 그때 얼간 김준호, 김준호 선배님이랑 같이 콜라보를 했었는데 너무나 편한 선배다 보니까 저도 되게 편하게 대했던 것 같고 그 모습이 참 재밌었던 것 같더라고요. 얼간 김준호를 가면은 외국인 분들이 되게 많아요. 선배님 영어 쓰고 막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 제 댓글에 영어가 있더라고요. 아, 난 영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영어 공부 이제 해야 되나? <laughs> 어, 이제 댓글에도 이제 음, 영어가 있는 걸 보고 아, 좀 이제 글로벌로 우리가 좀 나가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기분이 또 좋아지더라고요. 네. 기도마 하나임님인데요. 다음엔 이영자 언니랑 콜라보 가능한가요? 맛표현의 대가님을 부탁드립니다.
어, 영자 선배가 나오면 저는 뭐, 어, 너무너무 영광이죠. 근데 선배님 너무나 바쁘시고 하니까 제가 또 부탁드리기에는 또, 예, 제가 한창 후배고 아마 또 부탁하면은 오히려 안 되면 더 미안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섣불리 말을 못했지만 선배님이 먼저 저한테 민경아, 그거 재밌게 보고 있어. 어? 한번 나가도 되겠니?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그때 너무 감사하죠 선배님, 나와주세요. 제가 이렇게 한번 부탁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나도 모르게 그냥 영자 선배 따라했는데 좀 비슷한가요? <laughs> 한 번도 이런 성대모사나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 음, 와이오엘오? 욜로? 욜로, 욜로님. 언니, 조용조용 영상만 감상하던 쫄병아리였는데 오늘은 댓글 꼭 달고 싶어서 이렇게 써봐요. 저 드디어 취업 성공했어요. 우! 우울하던 취준 생활 동안 언니 영상 보면서 많이 위로받았답니다. 이제 회사 생활로 받을 스트레스를 언니 방송을 보면서 풀어버리겠죠? 언제나 응원합니다. 또 항상 고마워요. 민경장군 화이팅! 하, 전 정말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 진짜로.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천십팔 년 제가 정말 너무너무 잘한 일, 그게 민경장군을 만들고 이 채널에서 여러분들을 만난 거가 정말 너무나 큰 행복이고 큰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하고 취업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 저희한테 와서 댓글로 막 욕 적어 놓으세요. 예, 그럼 제가 다 읽어드릴게요. 진짜 요리는 뭐든, 요리든 뭐든 공부든 뭐든 자신감인 것 같아요. 모든 게. 응. 사람들과 친해지는 거 또한 자신감, 그리고 주눅들지 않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자신감, 무시당하지 않는 거 자신감. 약간 인생에 있어서 자신감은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해요. 저도 개그맨으로서 가장 필요한 게 자신감이거든요. 어, 저도 좀 그게 자신감 좀 부족하긴 한데 주위에서 자신감 좀 가져라는 말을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연, 연습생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 말을 듣고 있지만 음, 자신감 저는 가지려고 노력해요. 그래서 항상 혼자 나는, 나는 잘할 수 있어. 난 잘해. 나 이렇게 무시당할 사람 아니야. 보여주자. 보여주자. 어떻게 보면 약간 악받치는 것도 있는데 악도 있는데 자신감, 악으로라도 자신감이 생긴다면 저는 그 자신감을 응원합니다. 네. 매너모드님, 진짜 매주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어요. 구독하는 채널 중에 제일 좋아요. 완전 힐링. 특히 골뱅이 무침 영상 하루에도 몇 번씩 보는지 앞으로 쭉 오래오래 볼 수 있게 해주세요. 네. 골뱅이 무침 내가 만든 게 언제지? 한, 한 사 개월, 오 개월 된 것 같은데 그걸 계속 보시는 거예요? 군침 이렇게 흘리면서 이렇게 어, 맛있겠다 이러면서. 짜잔! 황금 돼지를 이미 받았어요. 네, 얼마 전에 집사부 일체 나가가지고 제가 이걸 다 받아왔어요. 요 발 밑에 요게만, 요것만 순금이래요. 요 발 요렇게 요렇게. <laughs> 요 황금 돼지처럼 정말 복 많이 받으시고 돈도 많이 많이 버시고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인 거 아시죠? 네, 정말 잊지 마시고 우리, 음, 욕심내지 말고 내년에 이천십구 년에도 음, 올해처럼 이렇게 소소하게 행복 즐기면서 느끼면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첫 날, 아니죠. 첫 주에 <laughs> 우리가 만날 텐데요. 그때도 오늘처럼 이렇게 웃으면서 같이 만나요. 한 해 마무리 잘하세요. Happy New Year!